그렇다면 시점의 종류 살펴볼게요. 문학 작품이라고 생각한다면 문학 작품 속에 주인공 나가 서술자로 등장하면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합니다. 김유정의 동백꽃, 봄봄 등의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작품 속에 등장인물로 나가 나오지만 주인공은 아닙니다. 그냥 부수적 인물인 나가 서술자인 경우에 부수적 인물인 나가 주인공을 관찰해서 적게 되면 이럴 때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합니다. 주요섭의 사랑손님과 어머니가 대표적입니다. 등장인물 나로 오키, 일곱 살 난 오키가 등장하는데요. 주인공은 사랑손님과 어머니이거든요. 이럴 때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합니다. 일 인칭 시점의 특징은 작품 속에 나로 서술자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학작품 안에 주인공이나 인물들이 있고 서술자는 작품 밖에 있습니다. 작품 밖에서 주인공이나 인물을 관찰해서 적게 되면 삼 인칭 작가 관찰자 시점이라고 합니다. 삼 인칭을 괄호 쳐놓은 이유는 삼 인칭 작가 관찰자 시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고요. 작가 관찰자 시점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됩니다. 황순원의 소나기 등이 있습니다. 물론 소나기는 일부 시점의 이동이 있기는 합니다. 대체로 작가 관찰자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학 작품 안에 주인공과 인물이 있고 서술자는 작품 밖에 있습니다. 근데 서술자가 마치 신처럼 전지전능해서 주인공과 인물의 내면 심리며 작품의 전반적인 것을 모두 꿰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장인물의 내면 심리까지 다 적어내게 되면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란 말을 쓰는데요. 허균의 홍길동전 등 고전소설은 전체적으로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이렇게 시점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일 인칭과 삼 인칭 시점으로 나눕니다. 일 인칭 시점은 작품 속에 나가 서술자이고 삼 인칭 시점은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